안녕하세요. 오늘도 말씀송 이요한입니다. 시편 구십일 편 십사 절에서 십오 절 말씀으로 오늘 말씀송 함께 하겠는데요. 제가 너무 좋아하고 매일매일 읊조리고, 아, 눈을 뜨면 이 말씀을 또 생각하고 그런 말씀이어서 제가 막 너무 막 흥분되고 그렇습니다. 그가 나를 사랑한즉 내가 그를 건지리라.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가 내 이름을 안즉 내가 그를 높이리라. 그가 내게 간구하리니 내가 그에게 응답하리라. 그들이 환난 당할 때에 내가 그와 함께하여 그를 건지고 영화롭게 하리라. 아멘. 제가 아, 기억이 나요. 제가 백석동에 살았을 때인데요. 밤 열두 시쯤 됐는데 아, 공연 준비에 너무 지치고 힘들고 이제 그럴 시기예요. 아, 그래서 잠시 바람을 좀 쐬어야 되겠다 싶어서 밤 열두 시가 됐는데 제가 이제 산책을 나갔는데요. 그때 큰 가로수들이 이렇게 있었어요. 근데 아, 그 가로수들을 제가 이렇게 보면서 니들도 성장하고 있겠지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근데 갑자기 어, 성령님께서 저의 마음에 감동을 주시면서 어, 네가 날 사랑하니 내가 널 건져줄 거야. 너의 모든 걸 내가 다 알고 있어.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 같았어요. 어, 네가 내 이름을 알기 때문에 내가 너를 높일 거야. 어, 그래서 그때 어, 핸드폰을 꺼내가지고 제가 이거를 막 입으로 멜로디를 녹음을 했던 기억이 생생히 납니다. 지금은 이제 제가 그곳에서 이사 와서 이제 전원으로 왔지만 이 찬양을 할 때마다 그때가 생각이 납니다. 이 말씀을 같이 부르시면서 은혜 나누겠습니다. 악보 보시면서 따라 불러보세요. 그가 나를 사랑한즉 내가 그를 건지리라. 그가 내 이름을 안즉 내가 그를 높이리라. 그가 내게 간구하리니 내가 그에게 응답하리라. 그들이 환난 당할 때에 내가 그와 함께하여 그를 건지고 영화롭게 하리라. 그가 나를 사랑한즉 내가 그를 건지리라. 그가 내 이름을 안즉 내가 그를 높이리라. 그가 내게 간구하리니 내가 그에게 응답하리라. 그들이 환난 당할 때에 내가 그와 함께하여 그를 건지고 영화롭게 하리라. 그를 건지고 영화롭게, 그를 건지고 영화롭게 하리라. 다시 한번 그를 건지고, 그를 건지고 영화롭게 하리라. 여러분께서요, 어, 요즘에 어, 감독님 왜 어, 그 사연 안 읽어주세요? <laughs> 그런 분들이 계세요. 아, 예. 그래서 오늘은 제가 사연 몇 개를 뽑아왔는데요. 정말 오랫동안 안 읽었더라고요. 어, 이십육 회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라고 하는 창세기 이십팔 장 십오 절 말씀송을 내보냈는데 너무 여러분들이 뜨거운 사연을 보내주셨어요. 어, 그, 여러분 아이디는 일일이 얘기 안 할게요. 제가 이십육 회를 여러분이 보시면 이런 사연들을 다 보실 수 있어요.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말씀송 사역이 열방으로 다 퍼져나갈 때까지 지켜주실 줄 믿습니다. 이렇게, 어, 사연 보내주신 분 계시고요. 어, 임수님 선생님은 제가 늘 기억하고 있기 때문에 은혜 플러스 은혜로 많은, 많은 감사드리면서 기뻐하는 심령으로 하나님께 노래하고 찬미하며 찬양 말씀송은 우리가 하나님께 바치는 기쁨의 표시입니다. 할렐루야. 이분 시인 같으세요. 어, 최소수, 최소수 권사님, 제가 좋아하는 권사님, 역시나 말씀송입니다. 오늘도 여전히 삶의 위로와 힘을 주시는 찬양입니다. 야곱을 이끄시며 함께 하시는 하나님께서 지금 나와도 함께 하실 것을 믿습니다. 귀한 찬양 올려주심에 감사드립니다 하셨고요. 또 어느 분께서 오늘도 말씀송 최고입니다. 야곱의 축복하시던 하나님이 오늘 이 곡을 듣는 우리에게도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이끌어 이 땅으로, 축복의 땅으로 돌아오게 함. 할렐루야 아멘. 이렇게 보내주시고, 아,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심을 늘 믿고 있었는데 찬양을 부르니 더 신실하신 하나님을 신뢰하고 의지하는 마음이 더 깊어집니다. 이런 사연 보내주신 분도 계셨고요.
곡이 너무 흥겨워서 어깨가 으쓱으쓱해집니다. 한 분이신 주께서 저와 함께 있어 제가 어딜 가든지 저와 함께 하실 것뿐만 아니라 제가 뭘 하든지 다 이루, 이루게 하실 것이라는 복된 말씀에 든든해집니다. 이런 분도 계셨고, 소리향이라고 쓰신 분, 너무 아름다운 곡입니다. 말씀이 쏙쏙 들어오고 힘이 납니다. 이분 목사님이신 것 같아요. 일주일 내내 말씀은 너무도 좋고 어, 곡이 너무도 신이 나서 매일매일 말씀송을 흥얼거립니다. 이렇게 보내주신 분, 오늘 연극 야곱과 연결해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말씀을 말씀송으로 부르니 너무 좋네요. 멜로디 친근하고 최고예요. 이렇게 말씀해 주셨어요. 제가 미국에서요, 어, 엘에이의 미주 한인, 그 미주 복음방송, 어, 시카고 한인방송, 어, 뉴욕 한인방송, 라디오, 캐나다 한인방송 등에서 제가 방송 진행을 쭉 했었는데, 그때는 라디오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보내주신 엽서를 읽어야 됐었거든요. 지금 제 기분이, 마음이 그때로 돌아간 기분인 것 같습니다. 지난주에 높음이나 깊음이나 삼십오 회 내보냈었는데요. 어, 은혜롭고 귀한 말씀송이 계속 매주 발표되다니 너무 경이롭네요. 이요한 감독님 감사합니다. 이렇게 보내주신 사연을 읽고 제가 무한 책임감과 그리고 감사함을 느꼈습니다. 아멘. 감미로운 찬양으로 하나님과 예수님께 송축하는 이요한 감독님, 하나님께서 이요한 감독님을 통하여 찬양으로 은혜를 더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런 메시지 보내주신 분, 너무나 우리를 위로해 주시는 로마서 팔 장 삼십구 절 말씀에 이렇게 경쾌하고 즐거운 멜로디로 부르니 기분도 업되고 은혜도 되고 최고예요. 말씀송 너무 좋아요. 라고 격려의 글을 보내주신 분도 계셨고요. 한 시간 동안 앵콜을 받으셨다는 간증에 저도 공감합니다. 저도 온종일 무한재생해서 듣습니다. 이렇게 사연 보내주시고, 이화숙 어, 님은 요즘 로마서 팔 장 읽으면서 부분 암송 중인데 짱입니다. 이렇게 보내주셨어요. 다 소개 못해드린 거 양해의 말씀 부탁드리고요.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네, 오늘 찬양은 아, 너무나 힘이 되지 않습니까? 역시 말씀은 아, 정말 영의 양식이고 우리를 이끄시는 아, 힘이고 그리고 우리를 살리시는 생명이고, 예, 뭐 말로 다 이루 표현할 수 없을 만큼 제가 너무 뜨겁게 방송 진행을 했습니다.
어, 십이월 일일 오늘 주일인데요. 벌써 달력이 딱 한 장이 예, 남았습니다. 어, 새로 시작할 때는 너무나 큰 꿈을 가지고 시작합니다만은 언제나 라스트까지 오면 아쉽고 또, 어, 지난 일들이 조금, 어, 걸리고 그런 일도 있습니다. 그러나 또 한 해가 우리를 기다리고 있고 또 새롭게 하나님 우리를 출범시키실 것을 기대할 때 너무나 감사하고, 어떤 분이 그랬, 그랬잖아요. 어, 늙어가는 것이 아니라 익어가는 것이라고. 여러분, 어, 아름다운 이천이십오 년을 기약하면서 이번 한 달 알차게 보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화요 말씀송은요, 어, 내일 모레 수요, 화요일 날 이 말씀송 선교센터에서 기도의 형식으로 모임을 갖게 되고요. 아, 그리고, 어, 여러분 십이월 십칠일 화요일 오후 일곱 시 삼십 분 부천에 있는 주 예수 이름 교회로, 어, 오시기 바랍니다. 모처럼 큰 잔치를 준비해 놓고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고요. 예, 오시면 말씀송과 더불어서 한 해를 정말 알차게 마무리하는 그런 시간이, 예, 될 것을 믿어 의심치 않고 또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이 찬양 같이 부르시면서 한 주간 또 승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그가 나를 사랑한즉 내가 그를 건지리라. 그가 내 이름을 안즉 내가 그를 높이리라. 그가 내게 간구하리니 내가 그에게 응답하리라. 그들이 환난 당할 때에 내가 그와 함께하여 그를 건지고 영화롭게 하리라. 그가 나를 사랑한즉 내가 그를 건지리라. 그가 내 이름을 안즉 내가 그를 높이리라. 그가 내게 간구하리니 내가 그에게 응답하리라. 그들이 환난 당할 때에 내가 그와 함께하여 그를 건지고 영화롭게 하리라.
그가 나를 사랑한즉 내가 그를 건지리라. 그가 내 이름을 안즉 내가 그를 높이리라. 그가 내게 간구하리니 내가 그에게 응답하리라. 그들이 환난 당할 때에 내가 그와 함께하여 그를 건지고 영화롭게 하리라. 그를 건지고 영화롭게 하리라.